미국이 한국과 일본에 25% 관세 폭탄 예고 서한을 보냈습니다. 이게 단순한 통상 마찰일까요? 아니면 산업전쟁의 신호탄일까요? 이제 이 이슈는 단순한 외신 뉴스가 아니라 우리 투자자 계좌에 직결되는 핵심 변수입니다. 최근 블룸버그와 월스트리트저널 등 복수의 미국 매체에서 미국 무역대표부가 한국과 일본을 포함한 동맹국들의 25% 관세의 재적용 가능성을 알리는 서한을 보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미국이 자국 산업 보호를 이유로 무역확장법 232조를 다시 꺼내들었고 그 대상에 우리나라의 핵심 수출 품목들이 포함된 겁니다. 철강, 배터리, 반도체, 자동차 부품 등 현대차, 삼성 SDI, LG에너지솔루션, SK온, 도요타, 소니까지 영향권입니다. 잠깐, 미국은 동맹 아니었나요? IRA 법으로 혜택 준다고 하더니 이제 와서 갑자기 관세로 때리는 이유는 뭘까요? 동맹이면 안전하다는 믿음이 무너지는 순간 우리 투자 전략도 근본적으로 재검토해야 합니다. 그렇다면 왜 미국은 지금 이 시점에 관세 카드를 다시 꺼낸 걸까요? 첫 번째 이유, 중국 견제는 명분일 뿐이고 진짜 목적은 자국 산업 부흥입니다. IRA CHIPS 법으로 외국 기업을 미국에 유치했지만 혜택만 받고 미국 고용엔 큰 도움이 안 된다는 비판이 있었죠. 실제로 노조 중심으로 삼성, 현대 같은 외국 기업들이 혜택만 챙긴다는 여론이 커지고 있습니다. 이걸 제어하려면 아예 관세를 다시 올려서 현지 생산 압박을 강화하는 겁니다. 두 번째는 트럼프 정부의 보호무역 기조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점입니다. 2024년 대선 이후 당선된 대통령은 자국 산업 중심의 정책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. 특히 철강, 반도체, 배터리 등 미국이 전략적으로 키우고자 하는 산업에서 해외 기업 견제는 필연적인 수순이 된 겁니다. 세 번째, 2026년 중간선거를 의식한 산업정책 시그널일 가능성도 큽니다. 여당 입장에서는 미국 노동자를 보호한다는 명분을 강화해야죠. 관세 강화는 정치적으로도 효과적인 메시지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국은 더 이상 부품만 미국에서 조달하라는 게 아니라 생산 자체를 미국 땅에서 하라는 압박을 강하게 주고 있는 겁니다. 조지아에 현대차 공장 있고 오스틴에 삼성도 있지만 미국 정부는 더 많이, 더 빠르게, 더 깊게 현지화하라는 압박을 주고 있는 겁니다. 그럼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어떤 영향이 예상될까요? 우선 단기적으로는 수출 비중이 높은 대기업들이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현대차, 기아, LG에너지솔루션, 삼성 SDI 등은 주요 영향을 받을 수 있고 일본 역시 도요타, 소니, 파나소닉 같은 핵심 산업들이 겨냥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떤 기업이 이 흐름에 적응하느냐입니다.
과거에도 유사한 사례가 있었죠. 2018년 트럼프 정부가 철강 관세를 부과했을 때 포스코와 현대제철 주가가 크게 조정받았지만 고부가 제품 중심으로 빠르게 전환하며 회복했습니다. 이번에도 비슷한 흐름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우리는 이런 흐름 속에서 미국 내 생산 비중이 높거나 미국 정부와의 협력이 잘된 기업에 주목해야 합니다. IRA CHIPS 수혜주 중에서도 현지 조달률을 40% 이상 맞추는 기업이 누군지, 글로벌 분산 생산 능력을 갖춘 기업이 어디인지에 따라 승자와 패자가 갈릴 겁니다. 이건 단순한 이슈가 아닙니다. 산업지도 자체가 바뀌는 사건이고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는 2025년 이전에 전략을 조정해야 할 신호입니다. 이런 이슈는 언론 기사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. 관세, IRA, 대선 흐름까지 연결해서 매달 체크하셔야 해요. 앞으로도 이 흐름 계속 따라가실 수 있게 정리해드릴게요. 구독과 알림 설정 놓치지 마세요. 미국은 말합니다. 우리는 동맹을 존중한다. 그런데 그 동맹에게 25% 관세를 씌우겠다고 서한을 보냈습니다. 이건 경제전쟁의 서막입니다. 이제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. 동맹이냐 경쟁자냐? 그리고 그 사이에서 내 자산을 지키는 현명한 전략은 무엇이냐? 지금부터 준비해야 할 시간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